야!
것 같아요.
돈이요. 완전 붙였어, 완전 붙였어.
진짜? 어, 버디!
들어간 거 아니에요?
맞고 나온 거 아니야?
거의 핀 가까이 다 가신 것 같아요.
정말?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도 골프장을 가고 있어요. 아까 다섯 시쯤 일어나서 한 여섯 시에 출발할 때 해가 안 떴는데 지금 조금씩 해가 뜨고 있어요. 너무 졸려서 지금 이거 몬스터 먹으면서 가고 있어요. 맛있다? 가서 조금 일찍 도착할 것 같아서 시간이 되면 연습장을 한번 가볼 건데, 제가 약간 어드레스 자세가 점점 약간 낮아지는 것 같아서 오늘은 살짝 서서 좀 치려고 노력을 해볼 거예요. 어드레스를 조금 바꿔서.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같이 저랑 골프 칠 어,
어, 맞아. 너무 좋잖아요. 맞아.
네, 아베스 골프
김민주입니다. 네.
아, 이렇게 두 분이 아시나요?
김민주입니다.
아베스 골프화 대표님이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골프화 너무 예뻐요. 저 오늘 선물 받아가지고 제가 이따가 공개하겠습니다.
에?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어떻게 되세요, 나이가?
<laughs> 이야. 언니 잘 치자. 저랑 동갑 친구예요, 우리.
네, 저 팔팔.
근데 우리 자꾸 말 놓는다고 했는데 계속 못 놓고 있는데 우리 오늘 꼭 놓고 친해지자.
많이 팀장님 알 수가 없는데.
알겠습니다. 그쵸, 그쵸. 이따 봐요.
나 너무
<laughs> 저 어색해. 아, 날씨 너무 좋다. 일찍 왔는데 지금 이제 해가 뜨기 시작하고 좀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어요. 근데 얼굴이 엄청 빨가네. 근데 <laughs> 저기 누가 있냐면 <laughs> 언니 일로 와봐.
웃지 마, 웃지 말라고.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니 골프장에서 만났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유튜버 쪼쟁입니다. 이렇게 만나다니.
그러니까 언니 우리 합방해야지.
그러니까요. 아, 오늘 좀 같이 못 쳐서 아쉬운데.
그러니까 골프장에서 만났어요.
네, 진짜 반갑네.
근데 심지어 비슷한 시간대 튀어가지고 지금 연습장 같이 갈 거예요.
다음에. 음. 연습장에서 연습하고 다음에 우리 꼭 라운드 같이 갑시다.
음. 좋아 좋아.
네, 열심히 해요.
다음에 같이 한번 찍자. 언니 우리 스크린도 한번 또 찍, 찍자.
서경이. 맞다. 스크린도 가고요.
좋아요.
서경이 good shot.
Good shot 언니도 good shot. Go go.
Go go. <laughs>
골프. 좋아. 아, 좋다, 여기.
너무 좋다.
언니, 내가 어드레스를 살짝 바꿨다?
오.
아니, 내가 살짝 허리가 아프니까 주저앉아서 쳤거든?
어.
그래서 조금 서서 이렇게 치려고.
대박. 야, 너 대박. 나 그래, 요새.
진짜?
나보고 왜 이렇게 주저앉아 있니?
이렇게 해서.
키도 작은데. <laughs> 그래가지고 나 맨날 이러고 있던 거야.
<laughs>
맞아. 서서 치고 있어.
오, 잘 맞았어.
네.
그래서 서서 치는 연습을 하고 있어. 나는 허리가 아프니까 계속 주저앉는 거야, 살짝. 아까 힘을 더 실으려고 하는지.
디스크 그니까.
아, 이건 뒷땅. 끝! <laughs>
갈까? 갈까?
나이스!
안 돼.
언니, 같이 인사해줘.
뭐라 해. 연습 끝!
끝!
자, 이제 라운드를 나가볼까요? <laughs> 자, 이제 이어질 거예요.
아, 이제 필드로 나왔어요. 오늘 선물 받은 아베스 골프화. 슉. 아, 저 신발 선물 받았어요. <laughs> 아베스 골프화. 예쁘죠? 예. <laughs> 이야.
네.
Thank you. 아, 잘 쳐보자. 캐디피 내기. 남자 대 여자.
남자 여자. 어, 화이팅!
할 수 있다, 민재 우리 화이팅!
화이팅! <laughs>
<laughs> 자, 첫 티샷.
저기 갑시다.
화이팅 하자. 할 수 있다.
Good shot.
Good shot. 네, 중앙으로 잘 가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으쌰. 어우. <laughs> 그래도 잘 맞았어, 드라이버.
<laughs> Good shot.
아침이니까 좀 여유 있게 쳐봐야겠다. 엄마야. 그래도 그림 잘 갔나? <laughs> 아침이라 잠바를 못 맞아.
귀여워.
오빠 비웃고 가는데? 여러분 저 파했어요.
땄, 땄다.
따따따.
민지야 우리 이겼지? 일 대 영.
예.
예! 서경이가 파를 했다고? <laughs>
아, 이번 홀까지 드라이브 또 안 맞으면 드라이브 다시 말아야겠어.
멋져요.
드라이버 안 치고 우드 치실 거예요 그러면?
음.
<laughs> 오, 우드 티샷.
아니, 저번에도 우드로 바꾸시더라고.
우드는 없고 하이브리드밖에 없어.
자, 첫 홀 일 대 영.
어.
네요.
시작이 좋은데 첫 끝발이 개끝발 아니겠죠?
보통 그런 경우가 많지.
화이팅! 그런 경우가 많아. <laughs>
형이랑 나랑은 모자도 빨간색. 팀 세트네.
어, 진짜.
레드 브라더스.
우리는 아베스트 팀.
요, 형 화이팅 화이팅.
아베스팀 화이팅!
아베스트 팀.
이겨야겠다.
<laughs> 그때 자취?
네, 괜찮아요.
Good shot.
좌측이요.
자취 갔어요?
네.
햇빛 때문에 못 봤어요.
음.
와, 핀이 진짜 어려운데 꽂혔어 지금. 왜 그러는 거야?
샷! 좋다.
약간 짧을 것 같아. 근데 맞바람 때문에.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바람이 좀 불긴 하는데. 아, 여기서 버디하고 싶다. 파파이브인데. 지금 일 대 영이에요.
자, 좌측이요.
어, 괜찮죠?
지금 맨 앞에 민주야. 또 엄청 잘 쳤어.
예. <laughs> 이기고 있어요. <laughs>
민주가 준 아베스 골프화를 신고 우리 이기자!
화이팅!
<laughs> 지금 일 대 영 이기고 있어요.
<laughs> 맞아요.
지금 이 홀에 좀 이 대 영까지 벌려놔야 좀 후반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전반 막홀.
이기자. <laughs> 네.
화이팅! <laughs>
앞에 뭐예요? 어! 저예요. 그럼 민주가 저 앞에야? <gasps>
나도 이거 퍼플랜드인데.
민주야, 우리 후반 화이팅 하자.
화이팅!
자, 알티.
잘했어?
어드레스를 조금 서서 쳐야 돼.
좋은 말만 해줘.
Good shot.
와, good shot!
Good shot! 잘 갔어요.
잘 쳤다. 완전 똑바로 갔어.
잘 쳤다.
네, 좌측이요.
좋아, 좋아.
예! <laughs>
예.
버디 펫. 아, 네.
아, 아깝다.
나이스 파.
나이스 파.
아까처럼 어드레스를 살짝 서서 이렇게 딱하게 이렇게 쳐야지.
좋다.
벙커 보면 되죠? 벙커 오른쪽이요.
그늘집 보셔도 괜찮으세요.
아, 알겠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살짝 뒷땅인데.
네, 우측이요.
야! 자, 이곳이 페럼CC 시그니처 파쓰리 홀이에요. 지금 육 번 홀까지 one over 치고 있는데 버디 가자.
Good shot. Good shot!
잘 친 것 같아요.
On이요.
아, 완전 붙였어, 완전 붙였어.
진짜? 어, 버디!
들어간 거 아니에요?
맞은 거 아니야? 맞고 나온 거 아니야?
거의 핀 가까이 다 가신 것 같아요.
정말? 나 홀인원 아니야, 홀인원?
어이, 야, 지금 핀에 핀 홀인원이야 거의.
<laughs> 너 어떡해!
네, 거의.
아니야, 나 괜찮아.
어,
그걸로 봐봐.
거의 나 들어간 것 같은데 지금?
진짜.
아니, 그 앞에 멈춰 있긴 한데요.
그치?
아, 그래요?
앞에 있어. 완전 앞에 있어.
와.
그냥 그냥
아.
가서 오늘 버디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저 홀인원 할 뻔했어요. <gasps> 어떡해, 오늘 미쳤다. 후반에 지금 저 이거 버디로 이 분 치고 있어요. 후반에 칠 번 홀까지. 여기 예쁜 페럼CC 파쓰리.
여기서 지금 꼬이는 것처럼요. 살짝 볼보다 조금 앞에 한 컵을 한 컵 반 사이만 주세요.
예쁘죠?
같이.
저는 버디를 하고 오겠습니다. 자, 마크하고. 와, 어떻게 이렇게 붙일 수가 있지? 와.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laughs> 진짜 홀인원 할 뻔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근데 진짜 잘, 잘 쳤다. 그치?
완전 잘 쳤어요.
이겼어. 예!
예. <laughs>
이겼어! 어, 아베스 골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골프러버서경 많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많이 팔로우 많이 해주세요, 서경님. <laughs>
<laughs>